보이지 않는 가려움의 경고, 그냥 가려운 게 아니었어요. 요즘 들어 손바닥이 유난히 가렵네. 밤에만 유독 간지러워서 잠을 설쳐요. 이런 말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대부분은 피부가 건조해서 그렇겠지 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곤 합니다. 그런데요, 그 단순한 가려움이 사실은 몸속 깊은 곳에서 보내는 생명의 경고 신호라면 어떨까요? 오늘 이야기는 단순히 피부 이야기가 아닙니다. 박지영 원장이 15년간 환자를 돌보며 깨달은 한 가지 진실, 바로 가려움은 몸이 마지막으로 보내는 구조 신호라는 사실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몸이 아프면 통증으로, 피곤하면 졸림으로 신호를 보냅니다. 그런데 가려움은 어떨까요? 겉으로는 사소해 보이지만 때로는 통증보다 먼저, 그리고 더 조용히 우리 몸의 이상을 알려주는 경고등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손바닥과 발바닥이 동시에 가려운 경우, 이건 그냥 피부 트러블이 아닐 수 있습니다. 간이나 담도, 심지어 혈액의 흐름에 문제가 생겼을 때 가장 먼저 반응하는 부위가 바로 이곳이기 때문입니다. 에이, 그럴 리가 있나 싶으시죠? 하지만 잠시 후 들려드릴 박 원장의 환자 이야기를 들으면 여러분의 생각이 달라질 겁니다. 그분도 처음엔 단순한 가려움으로 시작했거든요. 그러나 그 끝은 상상보다 훨씬 심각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오늘 영상의 핵심만 기억해 주세요. 가려움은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내 몸이 말을 걸고 있는 신호다. 이제부터 그 신호를 어떻게 읽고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한 사람의 가려움이 어떻게 생명을 뒤흔든 경고가 되었는지 박 원장이 절대 잊지 못한 환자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박 원장이 잊지 못한 환자 이야기, 손바닥의 신호가 알려준 진실. 2년 전 부산에 사시는 58세 최윤정 씨는 어느 날부터인가 손바닥이 가렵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건조함이라 생각했죠. 보습크림을 바르고 손을 덜 씻어 보기도 했지만 가려움은 점점 심해졌습니다. 밤에는 잠을 설칠 정도였지만 병원 갈 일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가족이 얼굴이 누래진 것 같다고 말하더랍니다. 거울을 보니 눈 흰자위가 노랗게 변해 있었죠. 결국 병원을 찾았고 그곳에서 받은 진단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이미 상당히 진행된 간암이었습니다. 그때 최 씨는 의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그냥 가려워서 긁은 것뿐이었어요. 이렇게 큰 병일 줄은 몰랐습니다. 박지영 원장은 그 말을 잊을 수 없다고 합니다. 단순한 가려움이라고 생각했던 증상이 사실은 몸속의 장기가 고통을 호소하던 신호였다는 사실. 그 후로 박 원장은 어떤 환자든 가려움이 오래 간다는 말을 들으면 절대 그냥 넘기지 않습니다. 여기서 잠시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왜 손바닥이나 발바닥처럼 피부가 두꺼운 부위에서 그런 이상 신호가 먼저 나타날까요?
그리고 도대체 가려움이 어떻게 간의 문제와 연결될 수 있는지 그 이유가 과연 뭘까요? 이 부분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우리 몸의 신경계가 어떻게 가려움을 통해 내부 장기의 문제를 암호처럼 알려주는지 그 놀라운 메커니즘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조용한 SOS, 가려움의 과학적 비밀. 우리 몸은 늘 놀라운 방식으로 스스로를 지키려 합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가려움이라는 신호입니다. 피부가 가려운 것은 단순히 외부 자극 때문만이 아닙니다. 때로는 몸속 장기에서 이상이 생겼을 때 그 변화가 신경을 타고 피부로 전달되는 일종의 알람이 될 수 있습니다. 피부 밑에는 수많은 신경 말단이 퍼져 있습니다. 이 신경들은 단순히 감각을 전달하는 역할을 넘어서 몸속 장기의 상태를 외부로 표현하는 창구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간이나 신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할 때 그 결과로 만들어진 노폐물이나 담즙산이 혈액에 쌓이게 되고 이것이 신경을 자극해 가려움을 유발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말해 가려움은 몸속에서 지금 이상이 생겼다 라고 알려주는 조용한 SOS 신호인 셈이죠. 특히 원인을 알 수 없는 만성 가려움증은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영국 의학저널 BMJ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이런 원인 불명의 가려움증을 가진 사람들은 특정 암의 발병률이 일반인보다 2배에서 5배 높았다고 합니다. 놀랍지 않나요? 그렇다고 해서 모든 가려움이 큰 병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새로운 형태의 가려움인지, 원인 모를 가려움이 3주 이상 지속되는지를 구분하는 것입니다. 이쯤에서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왜 하필 손바닥과 발바닥에서 그런 신호가 자주 나타날까요? 다른 부위보다 더 민감한 이유가 있을까요? 바로 다음 파트에서 이 신비로운 부위의 의미와 담즙 정체라는 중요한 단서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손과 발이 유난히 가려운 이유, 담즙 정체의 경고음. 손바닥과 발바닥은 단순히 걸음과 손동작을 위한 부위가 아닙니다. 이곳은 신경이 가장 조밀하게 모여있는 감각의 중심이자 우리 몸 내부의 변화를 가장 먼저 감지하는 섬세한 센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이나 담도, 신장의 기능에 문제가 생기면 그 신호가 가장 먼저 이 부위에서 느껴지는 것입니다. 특히 손바닥과 발바닥이 동시에 가려운 경우 의학적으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는 담즙 정체라고 불리는 현상과 관련이 있습니다. 담즙은 간에서 만들어져 음식의 지방을 분해하고 노폐물을 배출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이 담즙이 어떤 이유로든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고 몸속에 쌓이게 되면 담즙산이 혈액을 타고 퍼지면서 신경을 자극합니다. 그 결과 신경이 가장 예민한 손과 발에서 심한 가려움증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상태가 계속되면 피부를 아무리 긁거나 연고를 발라도 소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문제의 근원은 피부가 아니라 간 내부의 흐름에 있기 때문이죠. 담즙이 정체되면 혈액의 색깔이 짙어지고 소변이 진해지며 눈 흰자위가 노래지는 황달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그냥 비타민이 부족해서 그런가 보다, 환절기라 그렇겠지 하며 넘깁니다. 그러나 이것이 바로 질병의 초기 단계일 수 있습니다. 박지영 원장은 환자분들에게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손바닥이 가렵다고 해서 무조건 겁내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가려움이 몇 주째 계속된다면 절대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그건 피부의 문제가 아니라 간이 지금 도와달라고 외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언제 병원을 찾아야 할까요? 다음 파트에서는 박 원장이 직접 알려주는 누구나 기억하기 쉬운 333 법칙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간단한 기준이 여러분의 생명을 지킬지도 모릅니다. 3주 이상 가려우면 병원으로. 333 법칙의 의미. 가려움이 있을 때 우리는 흔히 연고를 바르고 며칠 기다려 봅니다. 대부분은 며칠 안에 가라앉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얼마나 오래 지속되느냐입니다. 박지영 원장은 환자들에게 늘 이렇게 말합니다. 가려움은 3일, 3주, 3개월을 기준으로 살피세요. 이걸 저는 333 법칙이라 부릅니다. 첫째, 3일 이내에 사라지면 단순한 피부 자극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계절 변화나 비누, 세제 때문일 수 있죠. 둘째, 3주 이상 지속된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때는 피부가 아니라 몸속 장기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큽니다. 셋째, 3개월 이상 계속된다면 반드시 정밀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그건 단순한 증상이 아니라 이미 내부에서 진행 중인 질환이 몸 밖으로 신호를 보낸 결과일 수 있습니다. 이 법칙이 중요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3주는 우리 몸이 자연스럽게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의 한계선이기 때문입니다. 그 기간을 넘어가면 단순한 피부 염증이 아닌 신경계나 순환계 이상이 개입되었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박 원장은 한 가지 비유를 듭니다. 자동차 엔진이 이상 신호를 보낼 때 초기에 점검하면 부품 하나로 해결됩니다. 하지만 몇 달을 방치하면 엔진 전체가 고장납니다. 몸도 똑같습니다. 만약 지금 여러분이 3주 이상 가려움을 겪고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병원을 찾으세요. 그리고 어떤 검사를 받아야 할지 모르겠다면 걱정 마세요. 다음 파트에서 박 원장이 직접 알려주는 가려움 검사 가이드와 가려움 일기 작성법을 통해 여러분의 몸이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 읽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려움 일기의 힘, 내 몸의 변화를 읽는 기록법. 병원에 가면 의사가 가장 먼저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 언제부터 가려웠나요? 그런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정확히 기억하지 못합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느껴졌고 시간이 지나면서 심해졌기 때문이죠. 그런데 바로 이 부분이 진단의 열쇠가 됩니다. 그래서 박지영 원장은 환자들에게 가려움 일기를 꼭 쓰라고 권합니다. 가려움 일기는 그리 어려운 게 아닙니다. 하루 중 언제 가려움이 심했는지, 어떤 음식을 먹었는지, 날씨나 활동은 어땠는지, 그리고 그날의 기분이나 스트레스 정도까지 간단히 기록하는 겁니다. 이런 기록이 쌓이면 가려움의 패턴이 보입니다. 예를 들어 기름진 음식을 먹은 다음 날 가려움이 심해졌다거나 밤에 잠을 못 잔 날 유독 심했다 같은 패턴이죠. 이 일기는 의사에게 매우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왜냐하면 가려움의 원인은 단 하나가 아니라 여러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간 기능 저하, 신장 문제, 혈당 상승, 스트레스, 수면 부족 등 다양한 요인이 겹칠 수 있습니다. 가려움 일기는 그중 어떤 요인이 주요 원인인지 짚어주는 나침반이 되어줍니다. 또한 이 기록은 스스로의 생활 습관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무심코 지나쳤던 몸의 신호를 다시 들여다보게 되죠. 마치 몸이 내는 작은 일기장을 사람이 대신 써주는 셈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박 원장이 실제로 만난 또 다른 환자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땐 그냥 피곤한 줄 알았다 던 그분의 고백이 우리 모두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작은 신호를 놓쳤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함께 들어보시죠. 그땐 그냥 피곤한 줄 알았어요. 방심이 만든 후회. 서울에서 미용실을 운영하던 62세 김영자 씨는 늘 손이 거칠었습니다. 하루 종일 물을 만지니 그럴 수밖에 없었죠. 어느 날부터인가 손바닥이 가렵기 시작했습니다. 비누를 자주 써서 그렇겠지. 그렇게 생각하며 하던 대로 연고를 발랐습니다. 그러나 가려움은 점점 심해지고 밤에는 잠을 설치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머리를 감기던 중 손목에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며칠 뒤엔 발뒤꿈치도 가렵고 피곤이 몰려왔습니다. 단순히 나이 탓이라 여겼지만 결국 병원에 갔을 때는 이미 신장 기능이 절반 이하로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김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땐 그냥 피곤한 줄 알았어요. 몸이 나한테 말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그 말을 안 들었더라고요. 이 이야기는 단순한 안타까움이 아닙니다. 우리 몸은 결코 갑자기 무너지는 법이 없습니다. 언제나 작은 신호를 먼저 보냅니다. 손바닥의 가려움, 눈의 피로, 피부의 미세한 변화, 그 모든 것이 몸의 대화입니다. 다만 우리가 그 말을 듣지 못할 뿐이죠. 박지영 원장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피부는 몸속 장기의 거울입니다. 겉이 가렵다는 건 속이 답답하다는 뜻이에요.
간이든 신장이든 내부 순환이 막히면 그 신호가 피부를 통해 올라옵니다. 김영자 씨는 지금 꾸준한 치료를 받으며 회복 중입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만난 다른 환자들에게 늘 이렇게 말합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외면하지 마세요. 가려움은 귀찮은 게 아니라 고마운 거예요. 나한테 아직 기회가 있다는 뜻이니까요. 다음 파트에서는 박 원장이 강조하는 조기 발견의 결정적 순간, 그리고 병원에서 꼭 받아야 할 검사 세 가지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실제적인 지침이 될 것입니다. 조기 발견이 생명을 구한다. 검사와 진단의 핵심 포인트. 박지영 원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가려움의 원인을 알아내는 첫걸음은 두려움을 줄이고 몸의 신호를 정확히 해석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병원을 찾기까지 너무 오랜 시간을 보냅니다. 괜히 큰 병이면 어쩌지? 라는 불안 때문이죠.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조기 검사야말로 그 두려움을 없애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가려움이 3주 이상 지속된다면 꼭 받아야 할 검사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혈액 검사입니다. 간 기능과 신장 기능, 그리고 혈액 속 염증 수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간 수치인 AST, ALT, 빌리루빈, 신장 기능을 나타내는 크레아티닌, 요산 등을 통해 몸의 해독과 여과 능력이 어떤 상태인지 알 수 있죠. 둘째, 소변 검사입니다. 단백뇨나 혈뇨가 있는지 확인하면 신장의 여과 필터가 얼마나 건강한지 알 수 있습니다. 셋째, 복부 초음파 검사입니다. 간, 담낭, 신장의 형태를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혈액 검사만으로는 잡히지 않는 구조적 이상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검사는 절차도 간단하고 대부분의 보건소나 병원에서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검사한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하시지만 실제로는 이 검사를 통해 조기에 간 질환이나 신장 이상을 발견한 사례가 매우 많습니다. 검사와 함께 꼭 실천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앞서 말씀드린 가려움 일기입니다. 언제, 어떤 상황에서 증상이 심해졌는지 기록한 내용은 의사가 진단을 내릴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의료진의 눈으로는 보이지 않는 생활 속 단서들이 그 기록 속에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박 원장은 이렇게 덧붙입니다. 검사 결과가 조금 이상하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조기에 발견된 질환은 대부분 회복 가능하고 꾸준한 관리로 충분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가려움이라는 신호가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몸이 우리에게 보내는 감사한 메시지일 수 있다는 사실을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몸의 언어를 들을 줄 알면 두려움 대신 감사가 찾아옵니다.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 그 안에 거대한 메시지. 우리가 흔히 피부가 좀 가려운 건 별일 아니다 라고 말할 때 사실 그 속에는 몸의 중요한 목소리가 숨어 있습니다. 몸은 절대 아무 이유 없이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 어떤 변화든 원인 없는 신호는 없습니다. 가려움은 단순히 불편한 감각이 아니라 몸의 내부 장기들이 스스로의 문제를 표면으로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간이 지쳐 있을 때는 손바닥으로, 신장이 부담을 받을 때는 발바닥으로 신호를 보냅니다. 마치 집 안에 배관이 막히면 수도꼭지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는 것과 같습니다. 문제가 생긴 부위는 안 보이지만 그 영향은 분명하게 느껴집니다. 박지영 원장은 이런 비유를 자주 듭니다. 우리 몸은 자동차가 아니라 정원이에요. 단순히 부품이 고장나면 갈아 끼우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돌보고 물을 주며 상태를 살펴야 합니다. 그만큼 가려움은 지금 돌봄이 필요하다는 신호로 이해해야 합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엔 단순한 간 기능 저하로 시작한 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담도염증, 나아가 간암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신호를 일찍 알아차리고 검사를 받으면 대부분의 문제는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몸의 신호는 언제나 단서를 남깁니다. 그 단서를 읽어내는 힘이 바로 건강한 습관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박 원장이 직접 정리한 간과 신장을 지키는 생활 습관 6가지, 그리고 누구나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변화들을 하나씩 소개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가려움뿐 아니라 전신 건강을 되돌리는 실질적인 핵심이 될 것입니다. 예방이 최고의 치료다. 간과 신장을 지키는 생활 습관 6가지. 많은 분들이 병이 생기면 그제야 치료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진짜 건강은 아프기 전에 지키는 것입니다. 박지영 원장은 말합니다. 간과 신장은 우리 몸의 정화조와 같습니다. 이 두 기관이 깨끗해야 온몸이 건강합니다. 그렇다면 이 두 기관을 지키기 위해 우리가 매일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박 원장이 환자들에게 권하는 6가지 습관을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하루 2리터 이상의 수분 섭취입니다. 물은 우리 몸의 청소기입니다. 충분한 수분은 혈액을 묽게 해 독소가 원활히 배출되도록 돕습니다. 특히 신장은 수분이 부족하면 노폐물을 제대로 걸러내지 못합니다. 물은 단순히 마시는 것이 아니라 해독의 첫걸음입니다. 둘째, 오메가3와 녹황색 채소 중심의 항염 식단입니다. 연어, 고등어 같은 등 푸른 생선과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 등은 몸속 염증을 줄이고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간과 신장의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밤 11시 이전 취침입니다.
간은 밤 11시부터 새벽 3시 사이에 가장 활발히 해독 작용을 합니다. 이 시간에 자지 않으면 간이 회복할 틈이 없습니다. 늦게까지 깨어있는 습관이야말로 간 건강의 가장 큰 적입니다. 넷째, 술과 자극적인 음식 줄이기입니다. 알코올은 간세포를 직접 손상시키고 매운 음식이나 인스턴트 식품의 첨가물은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음식을 고를 때 자극보다 순함, 빠름보다 천천히를 기억하세요. 다섯째, 7분 맨발 걷기입니다. 발바닥에는 장기와 연결된 반사구가 있습니다. 매일 아침 맨발로 7분만 걸어도 간과 신장의 순환이 개선됩니다. 이 짧은 시간의 자극이 장기 건강을 지탱하는 힘이 됩니다. 여섯째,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을 과다 분비시켜 면역과 해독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하루 10분이라도 조용히 눈을 감고 깊게 호흡해 보세요. 마음이 평온해질 때 몸도 회복합니다. 이 6가지는 거창한 건강법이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 실천하면 몸이 보내는 신호가 달라집니다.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중에서도 특히 박 원장이 강조하는 맨발 걷기와 숙면의 힘, 이 두 가지 생활요법이 어떻게 장기를 깨우고 면역력을 되살리는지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맨발 걷기와 수면의 힘, 장기를 깨우는 생활요법. 박지영 원장은 비싼 보약보다 꾸준한 맨발 걷기와 숙면이 간과 신장을 살린다 고 자주 말합니다. 이 두 가지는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몸속 순환과 해독의 두 축입니다. 먼저 맨발 걷기의 힘을 살펴볼까요? 발바닥에는 온몸의 장기와 연결된 반사구가 있습니다. 발끝은 머리와 신경계, 발바닥 중앙은 신장, 뒤꿈치는 생식기와 연결돼 있습니다. 맨발로 땅을 밟으면 이 반사구들이 자극을 받아 장기의 혈류가 개선되고 특히 신장의 기능이 활발해집니다. 매일 아침이나 저녁 7분만이라도 풀밭이나 마룻바닥을 맨발로 걸어보세요. 몸이 점점 따뜻해지고 마음이 안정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숙면의 힘입니다. 간은 밤 11시부터 새벽 3시 사이에 가장 활발히 해독작용을 합니다. 이 시간에 자지 않으면 간이 쉴 틈이 없어 독소가 쌓이고 피로가 오래 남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수면의 질이 건강의 바로미터입니다. 밤늦게 스마트폰을 보거나 텔레비전을 시청하는 습관은 해독의 시간을 빼앗습니다. 박 원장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하루를 일찍 마감하고 잠들기 전 10분간 조용히 눈을 감고 깊은 호흡을 하세요. 그 10분이 간을 살리고 면역력을 회복시킵니다. 수면 부족은 단순한 피로를 넘어서 면역세포의 활성을 떨어뜨리고 신경계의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그 결과 몸은 염증에 더 취약해지고 가려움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충분한 수면은 세포의 회복력을 높이고 염증을 가라앉혀 피부를 진정시킵니다. 맨발 걷기와 숙면, 두 가지 모두 특별한 장비도 돈도 필요 없습니다. 오직 꾸준함이 전부입니다. 매일 7분 걸음과 7시간 숙면, 그것이 몸의 균형을 되찾는 첫걸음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가려움이 실제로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다룹니다. 긁지 않고 진정시키는 방법, 그리고 가려움을 악화시키지 않는 생활 속 실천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가려움증, 긁지 말고 진정시키는 방법, 실천 가이드. 가려움이 시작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긁습니다. 하지만 박지영 원장은 단호히 말합니다. 긁는 순간 가려움은 더 심해집니다. 피부를 긁으면 순간적으로 신경이 자극돼 잠깐은 시원할 수 있지만 그 자극이 다시 신호를 만들어 가려움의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긁은 부위는 상처가 나고 염증이 생기며 2차 감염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차가운 찜질입니다. 깨끗한 수건을 찬물에 적셔 가려운 부위에 5분 정도 데워주세요. 신경이 진정되고 혈류가 안정되면서 가려움이 완화됩니다. 얼음을 직접 대면 피부가 자극될 수 있으니 반드시 수건을 사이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피부를 가볍게 두드리기입니다. 손끝으로 톡톡 두드려 자극을 분산시키면 신경 전달이 완화됩니다. 긁는 대신 두드림을 선택하세요. 셋째, 자극적인 음식 피하기입니다. 매운 음식, 알코올, 커피, 그리고 단 음식은 혈관을 확장시키거나 염증을 유발해 가려움을 악화시킵니다. 가려움이 심한 시기에는 따뜻한 물과 빌란탄 식단이 도움이 됩니다. 넷째, 가려움 일기 병행입니다. 언제, 어떤 상황에서 가려움이 심해졌는지 기록하다 보면 유발 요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라면을 먹은 날 심했다거나 밤새 깨어 있었던 날 더 가려웠다 같은 패턴이 보이면 원인을 줄이는 방향으로 생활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피부 보습 유지입니다. 건조한 피부는 신경이 예민해집니다. 샤워 후에는 바로 보습제를 발라 피부 장벽을 보호하세요. 단, 향이 강한 제품보다는 무향 저자극 제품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가려움이 3주 이상 지속되면 즉시 진료를 받으세요. 피부과와 내과, 특히 간신장 기능 검사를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한 증상으로 보이더라도 조기 진단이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모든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박 원장이 전하고 싶은 마지막 메시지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건강은 두려움이 아니라 내 몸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박 원장의 당부, 건강은 두려움이 아니라 관심에서 시작됩니다. 박지영 원장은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며 한 가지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사람은 아파서 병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몸의 말을 듣지 않아서 병이 깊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은 설마 이 정도가 큰 병이겠어? 하며 증상을 미루다 결국 더 큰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아주 작은 변화에도 귀 기울인 분들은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그분들에겐 공통점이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않고 관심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가려움이 생기면 왜 이럴까? 하고 스스로 묻고 그 이유를 찾아 병원에 갔습니다. 그 단순한 관심이 생명을 살린 것입니다. 박 원장은 말합니다. 건강은 두려움으로 지켜지는 게 아닙니다. 관심과 관찰로 유지되는 겁니다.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들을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은 이미 자기 건강의 주인이 된 사람입니다. 가려움은 귀찮은 불청객이 아니라 몸이 보낸 사전 경고장입니다. 손바닥이나 발바닥이 이유 없이 가렵다면 잠시 멈춰서 그 신호를 들어보세요. 그 신호는 여러분이 아직 돌이킬 수 있는 시점에 있다는 증거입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실천해 보세요. 하루 한 번 내 몸의 변화를 살피기. 하루 한 번 깊은 호흡으로 마음 다스리기. 하루 한 번 괜찮은가? 하고 스스로에게 물어보기. 이 작은 습관들이 여러분의 내일을 바꿉니다. 마지막으로 박 원장의 말로 이 이야기를 맺겠습니다. 건강을 잃는 건 순간이지만 되찾는 건 습관입니다. 몸이 하는 말을 무시하지 마세요. 그 목소리를 들을 수 있을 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 손 안에 있습니다. 오늘부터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세요. 작은 관심이 생명을 지킵니다.